이재명 대표님께서 지역 현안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고 계시고
원희룡 장관의 젖잘싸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윤석열 대통령 어, 말도 안 되는 <laughs> 현실성이 조금 떨어지는 듯한 의대 증원 문제라든지 또 이공계 장학금을 준다든지 알앤디 전액 삭감해놓고 이렇게 뭐 병 주고 약 주고인가요?
기승전 윤석열 정부를 <laughs> 얘기하시니까.
아, 그래서
경인방송 에프엠 구십 점 칠 메가헤르츠 까칠한 시선 이도형입니다. 오늘은 인천 연수구의회 국민의힘 박민협 의원, 더불어민주당 정보현 의원과 함께합니다. 아, 인천시 사십 총선 결과의 의미와 당선자들이 내건 공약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두 분 의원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천 연수구의회 의원 정보현입니다. 어, 저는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이고요.
연수구의회 박민협 의원입니다.
예.
국민의힘 소속이고요.
예.
정보현 의원님과 함께 연수구의회에서 막내즈를 맡고 있습니다.
아, 예.
저는 구십육 년생이고 정보현 의원님은 네.
저는 구십팔 년생입니다.
그러면 새정치에 대한 국민적 열망으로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곳곳에서 파란을 일으키면서 선거가 끝이 났습니다. 아, 이번 결과 전반적인 총선 결과 평 하자면은 어떤지 각각 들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십이 대 이 지금 민주당의 압승으로 끝나지 않았었습니까?
네. 네, 이 정도는 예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번 선거가 윤석열 정부의 운영 행태라든지 국민의힘의 그런 정당에 대한 그런 심판론 이런 것들이 적용된 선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지난 이, 이 년 동안 정부 여당이 국민들에 대한 신뢰를 좀 잃었다고 생각을 하고 게다가 대파 팔백칠십오 원이라는 그런 발언까지 논란이 되면서 이게 실제로 체감하는 우리 물가는 그렇지 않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민심의 그런 불씨가 작용되지 않았나.
예. 음.
처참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일각에서는 개헌저지선을 막았기 때문에 뭐 인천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도 개헌저지선을 막았기 때문에 선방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기는 한데 윤석열 정권에 대한 비토가 강했다는 부분은 저희 입장에서도 부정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요.
네. 음. 예.
선거 전략의 부재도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 민주당에서는 타깃이 있었거든요.
음. 예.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 대한 끊임없는 어떤 공세가 있었고 그거에 대한 대통령실에서의 유연하지 못한 대처가 어떤 극도의 시너지 효과를 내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하는데요.
음. 예.
의대 증원 같은 이슈는 국민의힘 쪽에서 좀 강하게 어떤 노선을 잘 잡아줄 필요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예. 아, 그러면 이번 인천 지역 어, 선거 결과 좀 살펴보겠습니다. 인천 지역이요. 그래도 십이 대 이. 이게 수도권 전체 판세에 비하면 비슷한 결과입니다. 수도권 전체의 한 십오 퍼센트가 지금 국민의힘이 차지를 했고요. 나머지 국민의힘이 아닌 이제 민주당이 나머지 의석수를 가져갔는데요. 계양을 한번 명룡대전 얘기 좀 잠깐 해보겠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어, 이재명 대표님께서 이길 거라고는 예상을 했고요.
예. 예.
다만 표차가 그렇게 많이 벌어지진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지난번에 보궐선거 때에 비해서 표차가 조금 줄었지 않습니까?
예. 음. 줄었죠.
그래서 그때랑 조금 약간 어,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약간 미니 대선이라고 불릴 만한 그런 명룡대전이라고 명칭을 할 만큼 또 세간에 집중이 되고 또 다들 이렇게 관심이 집중되는 이목이 집중되는 그런 선거였는데 그럼에도 이겨서 일단 다행이고 표는 까봐야 아는 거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국민의힘 입장에서도 뭔가 약간 젖잘싸?
예. 음. 예. 음. 음. 음.
이렇게 판단을 할 수도 있겠다.
어, 그래도 나름 국민의힘 좋게 평가해 주시네요.
뭐 그냥 <laughs> 아,
이겼, 이겼으니까 그러시는 거죠.
아, 예의상.
결과적으로 예.
이겼으니까.
어, <laughs> 뭐 원희룡 후보가 전 장관이 개인기를 발휘한 겁니까?
<laughs>
아니면은 뭐 어떻게 잘 싸운 겁니까? 뭡니까?
지난 보궐선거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국민의힘의 바람이 좋았잖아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났던 반면에 이번에 한 자릿수로 줄어드는 거는 뭐 아무래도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작용한 부분도 있겠지만 원희룡 장관의 어떤 그런 네임 밸류를 무시하지 못한 선거가 아니었나.
음. 음. 예. 음.
다만 선거 결과는 모두가 예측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뭐 이게 저희 입장에서도 이거를 뭐 이겨야겠다라기보다는 어떤 선거 전략 측면에서 이쪽에 이재명 대표를 조금 잡아둘 수 있는 효과가 있지 않나, 그런 상징적인 의미에서 젖잘싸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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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 선거엔 젖잘싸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네.
예. <laughs> 이득은 없다.
이 등은 없다.
그죠? 한 표라도 이겨야 되는 거지.
그럼요.
그죠?
그리고 사실 이재명 대표님께서 그 계양구 지역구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고 뭐 지역 중앙 정치에만 신경 쓴다라고 하는 분들이 뭐 간혹 계시는데 사실 제가 보기엔 그렇지 않거든요.
예. 음. 예.
지역 현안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고 계시고 계양 발전에 대해서 누구보다 의지를 갖고 또 옆 지역구의 계양갑이랑 또 협력도 하시고 또 여당과도 협력을 하겠다고 했어요.
예. 예.
그런 의지나 분석력은 이, 이번에 총선 티비 토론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때 이제 잘 드러났다고 생각하고 이 결과론적으로 어 그렇게 어 집, 이목이 집중되는 가운데에서도 국민들께서 대한민국과 계양을 위해서 잘한 선택을 같다.
예. 음. 음.
<laughs>
아, 가장 인상 깊었던 후보 하나씩 꼽고 듣고 가겠습니다.
어, 저는 서구병의 모경종 당선인 네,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아, 예.
왜냐하면 역대 가장 인천에서 최연소 국회의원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이번에 당선된 분이.
그렇죠. 예.
예, 여태까지는 항상 박찬대 의원님이 그 막내를 담당하셨단 말이에요.
예. 예.
아, 그래요?
아.
어, 이번에 최연소 삼십사 세로 입성을 하셔가지고 아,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 또 젊은 정치에 대한 기대가 많이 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음. 예. 최연소 의원이 최연소 아, 젊은 의원을 알아본다.
아.
뭐 이런 겁니까?
<laughs> 아, 그런
아무래도 동질감을
<laughs> 예?
네.
느끼시는 게 아닌가,
아, 동의가 느끼는
<laughs>
약간
겁니까?
어, 어,
자부심과 더불어서.
아.
통하나요, 뭔가?
아, 뭐 가점이 좀 뭐가 좀 뭐, 뭐
<laughs>
아,
들어간 것 같은데요. 사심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그에 밀려서 아깝게 밀린 차연소라고 해야 되나요?
네.
<laughs> 어, 인상 깊었던 당락 관계없이 인상 깊었던 후보를 하나 꼽자면요.
네. 미추홀구 동구 갑의 허종식, 어제 언론 보도 보니까 돈봉투 사건 관련해서 일 심 재판이 열렸더라고요.
아, 예,
근데 뭐 언론 인터뷰, 뭐 인터뷰라고는 하지 않겠지만은 기자 질문에 뭐 의원직 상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라는 질문에 뭐 그런 일 없다라고 당당하게 얘기하시는 거 보면은 뭐 아무래도 본인 입장에선 떳떳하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재판 중에 그렇게 당선이 됐다는 게 조금 저는 인상이 깊었고요.
예, 음, 예, 예, 음, 예, 음, 예.
앞으로 또 재판 결과에 따라 다르겠지만 안 좋은 일은 없, 재보궐 하는 일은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니, 바라는 것 같은데요? 아픈 데를 그냥 찌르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그, 그렇게 따지면 뭐 사법 리스크가 더 큰 이재명 대표는 뭐 더 심한 거 아니에요?
음.
그렇게 따지면은 뭐 더 인상 깊은 거 아닙니까?
그쪽은 아까 명룡대전에서 저희가 네.
아, 얘기했기 때문에 두 번은 안 한다.
<laughs> 그쪽은
그러면은 패배한 후보 중에서 지금 보다 보니까 당선자들을 얘기하셨잖아요.
예.
당선자들인데 패배한 후보 중에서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다라는 후보.
조택상 후보님이랑 남영희 후보님 두 분 다 꼽고 싶은데.
<laughs> 아, 생각해 보니까는 민주당은 둘밖에 없네요.
<laughs> 예.
박상수 후보님을 입니다.
어, 영입인재 일 호 아니에요.
맞습니다.
왜요?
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성인 이후 성인된 이후로는 연수구에서 생활을 했지만 제가 나고 자란 곳은 서구였거든요.
예. 음.
부모님은 계속 서구에서 계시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박상수 후보께서 선거운동 하시는 모습을 계속 제가 에스엔에스도 그렇고 지켜봐왔는데 제가 살았던 동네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예. 음.
그런 부분이 상당히 또 정감도 갔었고 제가 저기 지금 공항공사 사장 가신 이학재 의원님하고도 전부터 항상 교류를 해왔어서 이번에 꼭 되셨으면 좋겠다 라고 박상수 후보 응원을 했는데 생각보다 표차는 크게 나더라고요.
예. 네. 예. 어, 음. 예. 많이 났죠?
네.
예. 본격적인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공약 얘기인데요. 사십 총선 역대 어느 선거보다 지르기식 공약이 뭐 남발됐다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 국민에게 돈을 풀고 세금을 깎아주고 경제성도 따지지 않고 개발을 하겠다는 공약, 선심성 공약들이 뭐 여야를 막론하고 경쟁적으로 발표됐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인천 당선인들의 공약은 어땠는지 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현실 가능한 공약 베스트를 좀 꼽자면은요.
그 노후계획도시 특별법 그거를 그 대안 반영해서 제정하셨잖아요.
예. 예.
이게 이제 사월 말에 공표가 된단 말이에요, 시행령이.
음.
그러면은 인천의 원도심에 전반적으로 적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인천에서 또 세 가지 지구가 해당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예.
원래 연수지구만 넣었었는데 거기다가 그 면, 연면적이 백 제곱미터, 백만 제곱미터로 다운돼가지고 해당되는 지역이 계양이라든지 뭐 남동구라든지 이렇게 확대가 됐기 때문에 전반적인 인천 지역 상황에서 이런 것들이 좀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관련해서 시행령이 선포가 되면은 선도지구 지정에 힘을 이제 여야 할 것 없이 쏟을 텐데요.
음. 예. 음. 예. 음.
그래서 박찬대 후보님이 뿐만이 아니라 계양이라든지 남동구 후보님들께서도 이 선도지구 지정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힘을 쓰시겠다고 했는데, 이 부분은 인천시와 적극적인 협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앞으로 긍정적인 전망이 예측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음. 예.
뭐 맹성규 의원님의 그런 제이경인선, 네, 그 부분은 이제 옛날부터 쭉 진행이 되었던 상황이고, 어, 삼선 의원으로서 또 국토위 차관을 하셨던 분이잖아요.
아, 제이경인선. 음. 예.
그래서 전문적인 지식도 많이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신호탄이 되지 않을까.
예.
서구 갑입니다. 김교흥 당선인께서 이번에 제가 알기로는 삼선으로 알고 있는데 경인전철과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이거는 사실 이 지역 의원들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항상 나왔던 공약이고 이번에 정부에서도 강력하게 추진하겠다라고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몇 안 되는 여야가 합치되는 그런 사안이 아닌가 그런 싶고요.
예. 예. 음. 예. 음. 예.
그리고 사실 이게 전철 경인선 포함 경인전철 포함해서 고속도로까지 지하화하는데 예산이 거의 비현실적인 규모로 들어가는 걸로 예, 십조 원가요?
십조 원가량 든다고 하죠.
네, 구조 구조가 경인전철에 들어가고 뭐 이조가량이 경인 지하차도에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기간은 상당히 오래 걸릴 테고 또한 그 상부 공원을 조성하는 건 또 인천시에게 부담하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음. 예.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려움은 있겠지만 그리고 기간적으로는 어려운 측면은 있겠지만 또 여야 협치 부분에서는 또 그런 부분에서 강하게 좀 추진이 되지 않을까.
음. 음. 예. 그러면 이제 워스트, 어, 진짜 불가능하다, 이거는. 이거는 말뿐인 공약이다라고 생각하는 공약.
서구 을로 기억하는데 이용우 당선인 청라 시티타워 사실 지금은 올해 초에도 다시 본격화된다라고 기사는 나왔는데요.
예. 아, 예.
다만 이게 엘에이치에서 그 공사 비용 자체가 초반에 삼천억이었다가 거의 칠천억 가까이 올라가고 그러면서 그 사업자와도 소송 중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음. 음. 예. 음.
그리고 사실 지금 원자재 값이나 부동산 경기를 봤을 때 국회의원, 국회 차원에서 뭔가 강하게 추진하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
예.
물론 이게 청라 주민분들의 강력한 염원인 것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음.
다만 현실적인 측면을 봤을 때 송도에도 인천타워가 오랫동안 지금 보류가 되고 있거든요.
예. 음. 예.
그런 초고층 빌딩이 들어가기에는 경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어렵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서 좀 현실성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 거보다는 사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번에 일월부터 쭉 총선 전까지 전국을 순회하시면서 민생 토론회를 하셨거든요.
네. 예. 예. 이
근데 그때마다 이제 뭐 주요한 그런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어, 말도 안 되는 <laughs> 현실성이 조금 떨어지는 듯한 지금 역대급 세수가 펑크난 재정 상황에서 이 예산을 어떻게 조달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의문이 제기되는 그런 내용들을 마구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예. 음. 예. 음. 음. 예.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면은 가장 세간의 이슈가 되었던 의대 증원 문제라든지 또 이공계 장학금을 준다든지 알앤디 전액 삭감해놓고 이렇게 뭐 병 주고 약 주고인가요?
예.
아니면 개발 제한 구역을 완화시킨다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민생적인 부분이라든지 가장 시급한 현안 이런 것들과 좀 거리감이 있지 않나.
예. 음. 예.
그리고 여태까지 하셨던 그런 정책들, 정부의 운용 방식과 조금 동떨어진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좀 포퓰리즘 정책을 정부 여당에서 <laughs> 난무한 것이 아닌가.
음. 예. 예. 예.
저희가 당선인 공약 얘기하고 있는데 의원님께서 기승전 윤석열 정부를 <laughs>
아. 예.
아, 그래서 어,
얘기하시니까
예.
당선인들도 뭐 얘기하는 것도
음.
예.
좋지만 사실 제가 뭐 평가하고 그럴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아니, 윤석열 대통령 공약 민생 토론에서 얘기한 건 평가하는 것 같은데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그건 평가하고 왜 당선인 평, 공약 평가 안 해주는 겁니까?
그래서 예. 어, 대통령은 약간 <laughs> 아, 예.
아무래도 당선인이 많으시다 보니까 고르기가 어려우신 거 아닌가
음, 그런가 보죠. 예,
예, 뭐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얘기 거기까지
그럴 수도 있고요.
<laughs>
하고요.
<laughs>
아, 그러면 이제 기대되는 당선인 공약 얘기 하나씩 듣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준영 의원님의 인천대교, 영종대교 완전 무료화를 이번에 새로 거셨어요.
예.
근데 배준영 의원님이 올해 초에 또 정부에 강력하게 건의해서 영종 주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된 게 사실 배준영 의원과 또 대통령실과 그 사이에서 유정복 시장의 어떤 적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소위 얘기하는 여당의 힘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국회에 들어가시면 또 재선 의원이시고 하니까 좀 현실적으로 이뤄주실 수 있기도 하고 또 영종 주민들이 가장 원하는 그런 공약이 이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 삼월에 뭐 영종 주민들께서 십 원, 십 원짜리 들고 와서 시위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실 정도로 강하게 원하시는 거거든요.
음. 음. 예. 음. 예. 음.
그래서 꼭 현실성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예.
그 승리의 기쁨에 너무 도취, 도취되지 않고 그래서 겸손한 마음으로 자세로 어, 그렇게 해결해가는 길에 저도 당선인들과 함께 어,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오늘 전지역 인천 시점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신 인천 연수구의 국민의힘 박민혁, 더불어민주당 정보현 의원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